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꽃나무 식물을 좋아하는 남자입니다. 겨울철에는 저희 동네는 눈이 거의 오지 않습니다. 부산, 경남, 창원 쪽이라서 눈이 거의 오지 않습니다. 1년에 한 번 정도 올까 말까 할 정도로 눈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눈 내린 정원을 보고 싶어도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눈은 거의 오지 않기 때문에 눈 내린 정원을 거의 보기 힘듭니다. 1년에 한 번 정도 볼까 말까 하는 정도로 많이 힘듭니다. 겨울철이 되면서 융마가 지금 푸른색에서 황금색으로 잎이 갈아탔습니다. 황금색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겨울에도 그 나름대로 분위기가 있습니다. 요 미니 하우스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제가 미니 하우스 속 안에는 지금 상추를 키우고 있습니다. 겨울에도 상추를 조금씩 먹기 위해서 제가 미니 하우스를 설치했습니다. 겨울철에도 잎이 예쁜 식물들이 있습니다. 사철나무 계통입니다. 휴케라 식물인데 휴케라 종류는 엄청 많이 있습니다. 꽃단인데 겨울에 꽃이 피고 있네요. 꼬리풀도 지금 꽃이 조금씩 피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측백나무, 침로수 계통들이 참 색깔이 예쁩니다. 남천나무입니다. 겨울에는 측백나무 계통들이 참 예쁜 것 같습니다.